자, 하나, 둘, 셋, 넷. 티바트 운동화, 티바트 운동화 광고가 또 들어왔어요. 티바트 운동화, 티바트 운동화 이건 진짜 좋아요. 티바트 운동화, 티바트 운동화 아무리 걸어도 편해요. 티바트 운동화, 티바트 운동화 온 가족 다 신고 다녀요. 티바트 운동화, 티바트 운동화 오래 걸을 수 있어요. 티바트 운동화, 티바트 운동화 발바닥이 안 아파요. 티바트 운동화, 티바트 운동화 한 번 사면 또 사요. 티바트 운동화, 티바트 운동화 뒷감당을 못해요. 짜잔! 우리 국내 스포츠 브랜드 벨로버의 티바트 운동화인데요. 발이 진짜 진짜 편해요. 예, 택배 기사님들 사이에서도 이게 진짜 좋다고 막 입소문이 많이 났습니다. 여러분 진짜 좋아요. 이 신발요, 지금까지 무려 110만 족이나 판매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우리 발바닥이 아파서 오래 못 걸으시는 분들, 그리고 편한 신발 찾으시는 분들, 이 신발 진짜 딱이에요. 진짜 좋습니다. 한번 신어보세요. 아, 이게, 예. 아, 이 신발 진짜 편해요. 예, 좋네요. <laughs>